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이월 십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오백사십오 장, 오백사십오 장 통합찬송가 삼백사십사 장입니다. 오백사십오 장 통합찬송가 삼백사십사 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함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로 삼십육 절까지 우리 주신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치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함께 읽겠습니다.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나음을 얻으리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예수께서 따로 산에 올라가 기도하시는 내용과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 제자들에게 나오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어린아이가 가져온 오병이어로 장정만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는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기적을 베푸신 이후 행하신 행동은 무엇이었습니까? 먼저 제자들을 재촉하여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무리를 보내신 후에 땅에 따로 산에 올라가 기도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임금으로 세우면 오병이어로 최소 오천 명을 먹인 것과 같이 경제적인 문제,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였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러한 정치적 메시아에 대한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제자들이 여기에 동조할 것을 차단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사람들을 보내신 다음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사람들의 지지와 열망을 뒤로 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하여 하나님과 교제하기, 교제하는 시간을 갖기 위하여 산에 올라가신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분명한 삶의 목적과 태도는 우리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야 할 삶의 모습들입니다. 자신이 높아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겸손하게 하나님과 교제하게 힘쓰는 예수님의 모습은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 기도하시는 동안에 갈릴리 호수를 건너고 있었던 제자들이 탄 배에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예수님은 따로 산에 올라가 기도하고 계시는데 배에 탔던 제자들은 바람과 물결로 인하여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 장면에 대해서 마가복음 육 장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주님은 제자들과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호수 위에서 바람과 물결로 인하여 고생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신다고 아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당하는, 당하고 있는 어려움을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육 장 사십팔 절 중반절에 보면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주님께서는 바람과 물결로 고생하는 제자들을 위해 바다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 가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바다 위를 걸어오는 예수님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 소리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의 고난당함을 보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물 위를 걸어오셨지만 제자들은 그러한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무서워하며 두려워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능력과 우리에 대한 주님의 사랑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 앞에 펼쳐지는 사건들마다 무서워하며 두려워할 때가 많은 것입니다. 주님은 무서워하는 제자들을 향하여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유령이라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향하여 안심하라, 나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베드로가 나서서 주님을 향하여 요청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예수님에 대한 베드로의 믿음이 나타나는 장면입니다. 만일 주님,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베드로는 주님께 물 위를 걷게 하실 능력이 있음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요청하였습니다. 주님은 베드로를 향하여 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주님의 명령에 따라 배에서 내려 물 위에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베드로도 주님처럼 물 위를 걷게 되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그런데 주님을 향해 물 위를 걸으며 나아가던 베드로가 자신을 덮칠 것 같은 바람과 물결을 보자 베드로의 몸이 물속으로 빠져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베드로는 예수님 향하여 소리쳤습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님께서는 즉시 손을 내밀어 물속에 빠져들어가는 베드로를 건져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를 향하여 말씀하셨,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이면 물 위를 걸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물 위를 걷다가 막상 자신을 삼킬 것 같은 바람과 물결을 보자 겁이 나고 무서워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베드로의 문제만이 아니라 오늘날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주님께 대한 믿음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가 살아가지만 우리를 삼켜버릴 것 같은 문제를 만날 때 주님께 대한 믿음은 사라져버리고 우리를 삼킬 것 같은 문제만 크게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상황 가운데 처할 때 해야 할 행동은 우리를 삼킬 것 같은 문제를 바라보는 것에서 눈을 돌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를 죄, 십자가의 은혜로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주님께서 우리를 둘러싼 문제에서도 우리를 건져 주실 것입니다. 문제를 만날 때 그리스도인들이 나타내야 될 믿음의 자세는 문제만 바라보는 것에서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 우리의 문제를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배에 오르게 되자 바람이 그쳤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서는 많은 병자들이 예수님께 몰려왔는데 다만 예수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기를 간구하고 만진 사람들은 모두 나음을 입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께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들, 옷자락이라도 만지기를 원했던 사람들은 모두 다 나음을 입게 되었다. 문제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가 해결되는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은 우리의 문제를 아시고 우리와 함께 아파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맡길 때 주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문제 해결의 열쇠는 문제의 크고 작음이 아니라 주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의 크기입니다.
주님께 모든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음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는 자마다 문제 해결의 은혜를 입게 될 것입니다. 문제를 만날 때마다 주님을 바라봄으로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는 책망이 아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는 주님의 칭찬을 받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문제를 아시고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주 앞에 모든 것을 맡기게 될 때 우리 주님께서는 죄와 사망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처럼 모든 문제에서도 우리를 구원해 주실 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는 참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을 만날지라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창현재단을 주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밝히기 위해서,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께서 보내주신 구원받은 구별된 주의 백성들인 줄 믿습니다. 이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에서 구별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또한 우리 창현 가족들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주, 주님을 의지하며 간구하며 나가는 자들마다 그들의 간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육신이 연약한 자 가운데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을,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자에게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지혜와 담대함과 하나님의 풍성함을, 또한 흩어져 있는 가족들 어느 곳에 있든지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어서 들려오는 소식이 복된 소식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자녀손들 일일이 기억하여 주셔서 아버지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지혜와 총명을 통하여 주셔서 주님의 비전을 준비해가게 도와주옵소서. 낙심하거나 좌절하는 자녀들 없도록 주여 늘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 또 추운 일기이지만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이 땅에서 담대하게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며 인도하시는 놀라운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따라 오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가겠노라고 결단하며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그의 가정과 산업의 터전 위에 오늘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주 앞에 마음을 다하여 예배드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창현재단을 위해서, 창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